나를 위한 하루 문장, 내 인생을 소란스럽게 만드는 5가지를 조심하라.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렇게 말했다. 어떤 즐거움에도 유혹당하지 말고, 어떤 이익에도 이끌리지 말고, 어떤 야망에도 타락하지 말고, 어떤 전례에도 흔들리지 않으며, 어떤 설득에도 넘어가지 말고, 그대가 악이라고 알고 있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마라. 그러면 그대의 삶은 언제나 기쁠 것이다. 깨끗한 양심은 하루하루를 크리스마스로 만들어준다. 안녕히. 잠언은 우리가 피해야 할 5가지 유혹을 나열한다. 쾌락, 이익, 야망, 전례, 설득. 이 5가지는 우리를 끊임없이 뒤흔든다. 쾌락은 순간의 즐거움으로 이성을 마비시키고 눈앞의 이익은 양심을 매수한다. 야망은 명예와 권력을 미끼로 사람을 타락시키고 전례는 다들 하니까라는 명분으로 악을 정당화한다. 설득은 그럴듯한 말로 판단을 흔들어 스스로를 속이게 만든다. 결국 우리는 이 5가지 유혹 앞에서 끊임없이 스스로를 증명해야 한다. 잠언은 단호하다. 어떤 합리화도 그 어떤 타협도 허용하지 말라는 것이다. 악이라는 걸 아는 순간 그것은 이미 피해야 할 대상이다. 계산하거나 변명하지 말고 그 즉시 물러서야 한다. 잠언이 이토록 단호하게 요청하는 이유는 명확하다. 5가지 유혹을 이겨낼 때 깊은 평안을 누릴 수 있기 때문이다. 깨끗한 양심이야말로 삶의 가장 큰 기쁨이기 때문이다. 양심이 고요하고 흔들리지 않는다면 세상의 그 어떤 부와 권력도 줄 수 없는 평안을 얻게 된다. 잠언은 이를 두고 깨끗한 양심은 하루하루를 크리스마스로 만들어준다고 했다. 크리스마스가 어느 추운 겨울날을 환희와 평화의 온기로 따뜻하게 만들듯 선한 양심도 우리의 힘들고 고된 하루하루를 기쁨과 평안으로 가득 채워준다. 안녕이라는 마지막 인사도 가볍게 들리지 않는다. 작별 인사라기보다는 우리에게 보내는 진심 어린 축복처럼 들린다. 올곧은 삶을 살라는 당부와 함께 그 길 위에서 같이 기쁨을 누리자는 초대말이다. 잊지 말자. 잘못이라는 걸 알면서도 하는 순간 우리 인생은 소란스러워지기 시작한다. 그러니 늘 양심을 생각하자. 그때 삶은 언제나 크리스마스처럼 평화를 누리게 될 것이다. 이 내용은 벤저민 프랭클린이 25년간 모으고 다듬고 쓴 나를 지키는 문장 100일 원문 필사의 일부입니다. 그의 문장은 나의 하루를 지켜줄 것입니다.